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쌓여올 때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선종하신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의 우리 한국 사랑은 참 남달랐습니다. 어, 평소에도 늘 한국을 다시 방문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우리나라를 좋아하셨는지, 폴란드의 역사적인 그, 그 상황, 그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서 고난을 받아왔던 당시 조국의 상황과 우리나라의 상황이 비슷하다고 느껴졌을까요? 아니면 폴란드는 오랜 시간 동안 공산주의 치하에서 종교적인 탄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순교자들이 생겨났습니다. 우리나라에 오셔서 이 백삼이 한국 순교 성인 성녀들을 시성하시면서 당신의 나라와 아주 친밀감을 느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교황님께서 한국을 방문하시고 난 다음에 몇 년 뒤에 제가 난생 처음으로 해외여행이라는 것을 다녀서 로마를 가게 됐습니다. 이천 년 대신년을 준비하기 위한 세계 사 대 피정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한 열 몇 분의 신부님들이 함께 가게 됐는데 맨 마지막 날 바티칸 대성당에서 교황님과 함께 미사를 봉헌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전 세계에서 모여든 신부들만 칠천 명이었어요. 칠천 명이 입장하려니까 입장하는 데만 두 시간 걸렸습니다. 근데 이제 교황님께서 입장하시고 함께 미사를 드리는데 이제 봉헌 시간이 됐잖아요. 근데 봉헌 시간엔 이제 각 나라에서 대표들이 자기 나라 특산품 나름대로 특색 있는 것들을 교황님한테 이제 봉헌을 합니다. 이제 교황님이 이렇게 앉아 계시면 이제 쭉 줄지어서 가지고 이제 봉헌을 하는데, 근데 이, 이 교황님이 얼마나 한국을 사랑하시는지, 그때 우리 한국 대표단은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이 그림 있죠? 예, 백삼이 이 그림. 이 그림을 이제 액자로 만들어가지고 그걸 이렇게 봉헌을 했거든요. 근데 그 봉헌한 신부님이 다녀오더니만 우리 자리에 와가지고 막 흥분을 감추지 못해요. 아, 교황님이 한국을 사랑하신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사랑하실 줄 몰랐다 하고. 우리 왜요? 왜요? 아니, 자기들이 이제 쭉 이제 봉헌하기 위해서 줄을 서 있는데 얼굴이 좀 노란 사람만 보이면 교황님이 Coreano, Coreano, 한국에서 왔느냐, 한국에서 왔느냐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이제 비서가 아닙니다, 필리핀입니다, 타일랜드입니다, 어디 베트남입니다. 뭐 묻지도 않고 그냥 음 하고 이렇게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있는 분이 비서가 한국에서 왔습니다라고 하니까 우리말로 찬미 예수 감사합니다 이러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 교황님께서 이렇게까지 한국을 사랑하시는 이유가 뭘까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한국에 오셔서 우리 한국 교회의 뭐 여러 가지 모습을 직접 보셨지만 저는 한국 교회의 살아있는 모습을 보았다. 많은 세계교회 지도자들이 그때 한국 교회를 방문하고 나서 이구동성으로 입을 모아서 한국 교회를 칭찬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평신도들의 역동성이었습니다. 우리 평신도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여러 가지 책임을 지고 있고 활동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본당 신부가 시키거나 말거나 그러지 않고, 우리는 한국이 안에 한 우물 안에 들어있으니까 뭐 그냥 세상이 다 그런가 보다 하지만, 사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보면은 한국 교회의 그 평신도들의 그 역할, 활동을 보면 입이 짝짝 벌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레지오 활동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레지오 활동하는데 본당 신부는 뭡니까? 그저 영적 지도자라는 이름으로 사인이나 하고 한 달에 한 번 모이는데 뭐 이렇게 후리아 훈화나 하고 강국 저기 강국이나 주고 하잖아요. 계획이나 뭐 실행하는 건 전부 다 다 평신도 여러분들이 다 알아서 하잖아요. 우리 순례 계획을 가보신 분들도 그렇죠. 네, 진짜 사제들은 영적 보조자, 지도자가 아닙니다. 이거는 보조자, 옆에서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다 이거예요. 애미 활동을 하거나 무슨 활동을 하거나 아주 우리 평신도들이 앞장서서 주도적으로 이 모든 일들을 해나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전통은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바로 우리 순교자들의 전승인 것입니다. 우리 한국의 순교자들은 세상에서 유례가 없는 독특한 자랑거리를 지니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 평신도들이 자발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먼저 복음을 받아들인 선교사가 이 복음을 받아들이십시오 하고 복음을 전해줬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누구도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우리 백성들이 스스로 복음을 찾아서 복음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때 우리나라는 쇄국정치를 쓰고 있었죠. 겨우 뚫린 길은 동지사길, 일 년에 한 번 저 청나라 황제한테 사신을 보내서 또 선물 받다 바치고 그리고 책력 받아오고 뭐 이제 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들어온, 묻어 들어온 서양에 관한 책들, 이 책을 보면서 무릎을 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진짜 진리로구나. 그래서 막 웃돈 벌 줘가면서 북경에 가거든 꼭 서양책 사오너라, 서양책 사오너라 하고 그런 책들을 읽어가지고 드디어 신앙 공동체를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부님 누구 한 사람 없이, 교육에서 가르쳐주는 사람 없이 중국에서 들어온 그 책 하나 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 그래서 책을 읽어보니까 세례를 받아야 되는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세례를 받기 위해서는 신부님이 계신 곳으로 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승훈을 파견을 해서 어, 너도 그러면 너 어, 공지사 가는 길에 너도 따라와. 그래서 북경에 가서 성당을 찾아서 세례를 베드로라는 한국 교회의 반석이 되라는 뜻으로 베드로라는 세례명을 받게 되죠. 그리고 돌아와서 그 사람이 모든 다른 사람들에게 세례를 줍니다. 그러면서 최초의 그러니까 정식 세례를 받은 교인들의 모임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 후로도 한참 동안 신부님이 안 계셨습니다. 선교사가 없었습니다. 주문모 신부님과 충나라 신부님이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그때 벌써 삼천여 명의 신자들이 우리나라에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놀라운 신앙생활의 토대가 무엇일까라는 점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삼천리 금수강산이 천주학자들의 피로 붉게 물들였다라고, 아, 그분들은 정말 죽기까지 신앙을 버리지 않았구나, 하느님을 배반하지 않았구나, 그것을 생각합니다. 옳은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죽기까지 신앙을 증거할 수 있었던 그 기본적인 힘, 원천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우리 신자들이 혹시나 착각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순교자들은 죽은 다음에 저 좋은 세상 가기 위해서, 천국의 영복을 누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느님을 배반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섬겼다. 여러분, 우리 조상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은, 그리고 죽음에 이르기, 이르면서까지 이 복음을 충실히 지키면서 우리에게 전해준 것은 자신의 개인이 하늘나라 가가지고 영원한 행복을 누리겠다는 그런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그 순교 정신의 밑바탕에는 이 민족, 이 사회를 위한 사랑이 있었던 것입니다. 도탄에 빠진 이 백성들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그때 당시는 이 세정의 문란이라고 해서 세금, 세금을 걷어서 나라 살림들을 하는데 이 세금을 없는 사람들한테 억지로 쥐어짜는 거예요. 예를 들면 군포, 예, 장정이 군역을 해야 되잖아요. 국방의 의무를 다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래서 몇 포를 짜, 그 옷감을 몇, 몇 포 짜서 바친다. 근데 죽은 사람 것도 내라, 어, 세 살 된 어린아이 것도 내라, 이런 식으로 이게 도저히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금을 못 낸다 그러면 곤장 맞아 죽을 거니까 야반 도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적이 되거나 길에서 헤매다가 굶어 죽거나 전염병이 돌면 마을마다 죽어 넘, 넘쳐 흐르고 춘궁기 때는 진짜 굶어 버렁머리가 된 사람이 길가에 쭉 줄지하고 도대체 이, 이, 이 사회를 어떻게 구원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태평성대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 또 가장 큰 문제점의 하나가 엄격한 신분제도, 양반, 쌍놈 가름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요, 머슴이라고 있었습니다. 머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니까 어, 집에 와서 그 불목도 떼주고 허드레 일 다 도맡아서 이제 하면서 근데 밥 먹여주는 거죠. 근데 그 머슴들에 대해서는 동네 아이들도 전부 다, 다 돌멩이도 던지면서 그 나이 든 그분한테도 그냥 뭐 반말하고 욕하고 막 그래. 근데 이 조선시대는 어땠습니까? 이, 이 신분제도가 너무도 엄격해가지고 양반의 시집가는 홍길동이 같이 아버지지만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못하는 거자 출신들이 많은가 하면 상놈들은 대, 자손 대대로 상놈이 되어서 양반들을 비음화치기에 급급했던 것이죠. 이런 불공평한 사회, 예, 이런 불공평한 사회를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 모두가 서로 사랑하며 살 수 있겠느냐.
바로 그것을 진리에서 찾은 것입니다. 복음에서 찾은 것입니다. 이렇구나. 이대로 우리 민족이 다 같이 살아야 되겠구나. 모두가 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이대로 살 수 있다면 우리 민족은 정말로 이 세상을 평화롭게 살 수 있겠구나. 네, 끌 줄을 잘 모릅니다, 우리는. 예. 백정 출신 중에 황기광이라고 하는 분이 순교자라는 순교분이 계십니다. 아, 이분은 나 다른 천주교 신자들이 다 잡혀가니까 자기도 졸졸 따라가가지고 어, 넌 뭐냐? 했을 때, 너 같은 놈은 안 잡아가냐? 어, 나는 왜 안 잡아가느냐? 그래서 관원이 잡아가지고 사또가 묻죠. 너희는 빨리 저, 저, 예수 안 믿겠다고 하고 빨리 나가라. 너, 너 같은 거 시간 없다. 몇 가지 뭘 알아가지고 네가 천주학이 뭘 알아가지고 천주학이니 뭐니 하느냐 말이야. 아닙니다. 나는 천주, 천주교 신자입니다. 네가, 네가 뭐 천주교, 천주학이 뭔지 아냐? 나는 일자무식꾼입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압니다. 이 세상에 천국이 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거 뭔 얘기냐? 하나는 모든 사람이 죽어가지고 가는 천국이요, 하나는 이 세상의 천국입니다. 나는 백정, 정말 상놈보다도 밑에 거다. 백정, 인간 취급을 못 받아서 짐승 취급을 받았습니다. 이런 백정이었지만 천주교 다니는 나리들이 나를 이렇게 형제자매로 취급을 해주고 받아들여줘가지고 나는 이미 이 세상에서 천국을 보았습니다. 우리 순교자들은 개인의 복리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개인의 영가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 죽어서 천당 가기 위해서 이 신앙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세상에 하느님의 나라를 미리 보여줬던 것이죠. 그 하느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한 일꾼들이었습니다. 하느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한 진리를 사람들에게 보여줄 때 기득권자들은, 있는 사람들, 가진 사람들은 자신들의 그 위치가 흔들리기 때문에 당연히 박해를 받는 것입니다. 양반들은 이런 이런 천주교가 커진다면 쌍놈들이 다 우리를 똑같이 대할 거 아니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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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사회를 근본적으로 뒤흔드는 위협 요소로 천주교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주교가 무슨 큰 잘못을 했습니까? 근데 그렇게 천주교를 뿌리 뽑기 위해서 애를 씁니까? 그렇게 혹독하게 죽입니까? 이건 신분 제도였던 거예요. 사회 유지를 위한 것이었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 순교자의 후예들은 이, 이분들을 본받아서 정말 이 민족과 이 사회를 위한 신앙인가, 우리 교회가 이 민족을 위한 빛의 역할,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를 살펴봐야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이 십자가라는 것이 자신의 개인적인 차원에서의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의 십자가죠. 이웃을 위한 십자가입니다. 이 사회를 위한 십자가입니다. 오늘날 이 사회에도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까? 남북관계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 정말 슬픈 소식이 전해졌죠. 그 헤어진 육십 년 동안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 이산가족들 겨우 이번에 로또 당첨돼가지고 어, 만나려고 선물들을 잔뜩 사고 하루하루 칼렌더에 참 표시해가면서 이제 두 밤 자면 만날 수 있겠구나, 세 밤 자면 만날 수 있겠구나 이러고 있는데, 북한에서 남쪽에서 이래 이러니 이제 못하겠다 하고는 남북관계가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한번 오늘 원래 보면은 막 전쟁 직전까지 그냥 위기에 몰리고 좀 대화가 되는가 하면 또 이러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정부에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면 저거 이제 종북 아니냐, 빨갱이들 아니냐, 이적행위 아니냐, 그런 비난을 받을지라도 해야 할 말은 해야 되는 것이죠. 복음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니네가 내 말 안 들어주면 밥 안 줄게. 굶주리는 사람을 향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복음 정신입니까? 그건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죠. 그러다 보면 온갖 비난들이, 모욕들이, 박해들이 다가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고 가야 되는 십자가입니다. 우리 사회에도 국정원 사태를 비롯해서 지금 강정교본기지를 비롯해서 복음 정신에 맞지 않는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또 엄청 돌팔매질이 날아옵니다. 그런 걸 기쁘게 지고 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지고 가야 되는 현대의 십자가들인 것입니다. 그저 나 한 몸 잘 되게 해주시고 우리 식구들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시고 죽은 다음에랑 좋은 데 가게 해주십사. 오늘 예수님께서 나날이 제 십자가를 지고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누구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했습니까? 처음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이 사랑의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순교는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으로 이 사회의 아픔을 보듬어주고 어려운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 박해받는 사람들, 그들과 함께 아픔을 겪는 것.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순교자들이 우리 선조들이시다 하고 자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멘.